자, 안녕하십니까 여러분. 제오십이 회 시청자 커스텀 토너먼트 예선 그룹 C조 첫 번째 경기 시작합니다. 부가티 베이로님의 조합입니다. 다이너마이트 벨리알, 카르마, 얼티밋 리부트 대시, 세컨드 기어. 자, 그리고 거기 맞서는 상대로는 한바님의 조합입니다. 다이너마이트 발키리, 기가, 메탈 유니버스, F기어, 세븐. 자, 사실 어, 이 대결은 뭐 이제 드라이버 간의 성능차 대결이 되겠군요. 공회전 능력이 어느 쪽이 뛰어난지, 그리고 저중심과 고중심의 어, 어느 쪽이 안정적인지. 자, 얼티밋 리부트 외곽에서 들어갔다가 나왔어요. 디비 스타디움에서 얼티밋 리부트 쓰기가 굉장히 뭐 조건이 까다롭고 어, 별로 이제 실용성이 없죠. 자, 발키리 스핀. 자, 뭐 계속 같은 결과일 것 같아요. 리부트 들어간 것 같은데 어, 궤도가 애매하네요. 자꾸 바깥으로 빠졌다가 음, 별로 좋지 못한 모습이에요. 역시 디비 스타디움에서는 뭐 스탠다드라고 하더라도 얼티메이트가 이제 레이어 무게가 무거우면은 별 효과를 못 보기 때문에 음, 상당히 차이가 많이 나네요. 자, 이 정도까지 나게 될 줄은 음, 예상은 못했는데 음, 확실히 유니버스가 얼티, 아, 얼티밋 리부트 또 외곽에서 리부트 발동되고 돌아옵니다. 자, 이쯤 되면 디비 스타디움에서는 리부트 기능이 거의 쓸모없는 걸로 봐야 되죠. 자, 발키리 스핀. 자, 다이너마이트 발키리가 본선에 진출하게 되었습니다. 자, 이어지는 그룹 C조 두 번째 경기. 도윤티비님의 조합입니다. 길티 파브닐, 오버, 웨이브 대시, 제로. 자, 그리고 거기 맞서는 상대로는 음, 최승준님의 조합입니다. 사이클론 페르세우스, 오버, 하이익스텐드 플러스 대시, 제로.
자, 길티 대 사이클론. 어, 자, 길티 그나마 이제 웨이브 대시를 쓰고 있어서 그렇게 막 무자비하게 움직일 것 같진 않은데, 자, 어느 누가 균형 유지를 잘 하느냐의 싸움이 되겠네요. 얌전한 싸움이 되네요. 길티하고 붙는 거 치고는. 이야, 생각보다 오래 간다잉. 자, 아, 사이클론 스핀. 자, 단순 스태미너전으로 가면은 어, 상당히 오래가는 배틀이 되겠네요. 자, 한번 큰 격돌이 있은 후로 또 얌전한 스태미너 배틀이 되겠네요. 아, 뭐 사이클론 블레이드 은근히 잘 안 튕겨져 나가죠. 음, 저평가되는 부분이 있긴 하는데 어, 사이클론 그렇게 나쁘지는 않아요. 확 좋지가 않아서 그렇지. <laughs> 아, 아, 사이클론 스핀. 아, 스핀 쪽에서는 어, 지금 이제 드라이버 차이 때문인지 사이클론이 압도적이네요. 그렇다고 길티가 지금 오버를 뺏을 수 있는 상태는 아닌 것 같아요. 드라이버가 웨이브 대시라서 그런지 아, 중앙에서 그냥 쳐 날리는 확률이 어, 그렇게 막 크게 벌어질 것 같지도 않고. 아, 이대로 말리나요? 어, 역전의 수단이 안 보입니다. 아, 사이클론 스핀. 자, 사이클론 페르세우스가 본선에 진출하게 되었습니다. 자, 이상으로 오십이 회 토너먼트의 예선 그룹 C조까지의 경기가 모두 종료되었고요. 저는 남은 예선 그룹 D조 경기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